안녕하세요. DS 개발팀 허서윤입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들 자리에 앉아서 햄버거를 먹기만 했었는데 오늘 이 자리에 서니까 굉장히 어느 때보다 햄버거를 드시는 모습이 부럽고 <laughs> 긴장이 되네요. 저희 팀에서 컨텐츠 기반 A/B 테스트 기능을 구현을 해서 11번가 추천 시스템에 적용한 사례가 있어서 오늘 그 내용을 공유를 드릴 건데요. 사실 A/B 테스트라는 용어는 제가 제 기준으로만 봐도 벌써 몇 년 전부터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제 계속 그 중요성이 언급이 되었었는데, 사실 우리 주변에서는 그 A/B 테스트를 실제로 중요하지만 서비스에 도입을 해서 활발하게 사용하고 있지 못한 감이 좀 있습니다. 근데 뭐 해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넷플릭스 같은 사이트는 화면에 보여지는 모든 컨텐츠가 A/B 테스트의 결과가 노출이 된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적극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번에 저희 팀에서 이런 시도를 하고 그리고 시스템을 정비해 나감으로써 A/B 테스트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을 만들어 보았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네, 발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어떤 일반적인 A/B 테스트의 개념과 저희 팀에서 이제 적용한 내용에 대한 개념적인 부분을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시스템, 그리고 A/B 테스트가 어떠한 방식으로 진행이 됐는지 플로우랑 결과에 대한 내용, 그리고 시스템에 대한 성능 평가, 그리고 향후 어떤 방향으로 발전시켜 나갈지를 future task 내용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B 테스트는 그냥 일반적으로 비교 실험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어떤 서비스를 사용자에게 제공을 할 때 이 서비스 이제 여러 그룹으로 사용자 그룹을 나누어서 서로 다른 서비스의 내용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두 개의 서비스 중에서 사용자 반응이 더 좋은 쪽, 뭐 이 A/B 테스트의 성과가 더 좋은 쪽을 보게 된다면 어느 그룹에게 제공한 서비스가 조금 더 품질이 높다고 이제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실험이 되겠습니다. A/B 테스트와 상관없이 일반 사용자와 동일한 서비스를 받게 되는 사용자 그룹을 보통 컨트롤 그룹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과 대체적인 내용을 서비스 받는 그룹을 experimental group 혹은 뭐 경우에 따라서는 variant group 등 굉장히 다양한 용어로 칭하고 있는데요. 용어가 조금 복잡한 감이 있어서 저희는 그냥 용어 그대로 A 그룹, B 그룹이라고 칭하고 있습니다.
그럼 11번가 추천 시스템에 이 A/B 테스트를 적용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적용을 할 수 있을까? 저희가 11번가 사이트에 접속을 하게 되면은 상품 목록이 보여지죠. 근데 상품 목록을 모두에게 동일한 순서대로 보여주게 주는 경우와 어떤 이 사용자의 preference 등을 고려해서 추천된 이 사용자만을 위한 상품 목록을 보여주는 경우, 어떤 경우에 조금 더 사용자의 반응이 뭐 클릭이나 구매나 이런 반응이 확실하게 나올 수 있을까를 비교를 해보게 된다면 이 상품 목록을 어떤 순서대로 보여주는 게 좋을지를 찾아낼 수 있겠죠. 그래서 맨 왼쪽에 보시는 디폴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모든 사용자가 동일하게 보는 상품 목록이고요. 그리고 A그룹에 선정된 사용자에게는 그것과 동일한 목록을, 동일한 순서대로 사용자 목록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추천 시스템에서 뭐 선정된 어떤 추천 알고리즘에 의해서 만들어진 상품 목록을 사용자에게 보여주겠다 하는 것을 이제 B로 설정을 하게 된다면 11번가에 로그인한 사용자가 들어왔을 때 그 사용자에게는 저 B 그룹의 상품 목록을 보여주게 된다면 둘 중에 어떤 쪽에서 더 클릭이나 구매가 많이 발생하는지를 비교할 수 있겠죠. 네. 그럼 이런 배경에서 A그룹과 B그룹을 어떻게 나눌 수 있을까가 또 중요한 문제가 되겠는데요. A/B 테스트를 <clears throat> 진행하는 시점에 따라서 batch와 real-time 방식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batch는 말 그대로 미리 사용자 목록을 나눠 놓는 거고요. 그리고 real-time은 A/B 테스트를 서비스 받게 되는 시점에 이 사용자를 어느 쪽 A그룹, B그룹 어느 쪽에 넣게 될지를 구분을 하게 되는 겁니다. batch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어떤 서비스를 아이폰 사용자들에게만 테스트를 해보고 싶다라는 요구사항이 있을 때, 그렇다면 기존의 뭐 preference 등을 체크를 해서 이 사용자는 아이폰을 사용하니까 이 A/B 테스트에 넣어야 돼. 이 사용자는 아니니까 얘는 제외해야 돼 같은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미리 그 A/B 테스트 요건에 specific한 그 요건에 맞추어서 사용자를 나눠 놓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반대로 미리 나누어 놓았기 때문에 실제로 그 A/B 테스트를 진행하는 기간 동안 이 사용자가 서비스에 접근을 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전에는 아이폰을 사용했지만 어느 날 새로운 안드로이드 폰을 사갖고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요건을 미리 기존에 만들어놨던 요건을 만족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real-time 방식으로 사용자가 이 서비스에 접근했을 때 이 그룹을 나누게 된다면 batch 방식의 이런 단점을 조금 보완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서비스를 하는 중에 그룹을 나누기 위해서 어떤 판단을 해야 하기 때문에 서비스를 처리를 하는 응답 시간이 조금 지연될 수 있다는 단점이 있겠죠. 그래서 두 가지 방식이 조금 trade-off 관계에 있는데, 이 A/B 테스트를 통해서 어떤 성과를 얻고자 하는지 그 목표에 따라서 이 두 가지 방식을 적절하게 선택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드네요. 저희 시스템에서는 회원 목록을 직접 업로드하는 방식과 batch 방식을 제공을 하고 있고, 그리고 request가 요청되는 비율에 따라 요청될 때마다 A그룹, B그룹을 나누는 API 요청 비율, 그리고 사용자 정보 request가 요청이 되는데 그 request에서 이 사용자 정보를 바탕으로 A그룹, B그룹을 나누는 회원 비율을 해서 총 세 가지의 방식을 지원을 하고 있고, 실제로 서비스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분은 11번가의 경우에는 이제 로그인한 사용자의 preference를 체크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회원 비율로 서비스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좀 많이 간략화된 시스템 아키텍처인데요. 포인터가 없어서 마우스 포인터로 좀 어딨지? 사용자의 요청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데이터를 전달하게 되는 provisioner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A/B 테스트에 대한 부분을 뭐 이 요청이 A/B 테스트를 받는 요청인가 아니면은 이 사람을 A그룹에 넣어야 되나 B그룹에 넣어야 되나 등과 같은 A/B 테스트에 관한 부분을 관장하는 AB balancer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request와 그리고 request, 그러니까 response 된 사용자의 데이터에 대해서 사용자 행동 로그를 수집하는 collector 부분이 있는데요. 로그는 rake를 이용해서 수집을 하고 있고 Hive 데이터에 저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B 데이터 같은 경우에 A/B 테스트를 어떤 방식으로 진행하겠다는 정보는 MySQL DB로 저장을 하고 있고, 여기에서는 생략이 되었는데 어떤 추천 결과를 통해서 어떤 데이터를 보여줘야 될지에 대한 데이터 processing한 결과가 Hive 데이터에 저장이 되게 돼 있고요. 근데 이 Hive 데이터를 그대로 웹 서비스를 하기에는 속도적인 부분에서 조금 웹 서비스에 적당하지 않다고 판단이 돼서 응답 시간을 조금 빠르게 하기 위해서 중간 부분에 PolarMosaic cache cloud를 둬서 응답 속도를 향상시키는 그런 구조를 두었습니다. 이 구조에서 조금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 provisioner는 사용자 요청을 받고 데이터를 조회해서 전달하는 기능을 하고 있는데요. A/B 테스트에 대한 모든 기능을 AB balancer에서 체크를 하고 provisioner는 지금 받은 이 request가 A/B 테스트이다, 뭐 아니다에 대한 어떤 정보를 알고 있지 못합니다. 그냥 AB balancer가 얘는 A/B 테스트 대상이야. 그런데 A/B 테스트일 때 A에 대한 컨텐츠를 보여줘. 아니면 B에 대한 컨텐츠를 보여줘 라고 하는 그 기준 정보만 provisioner에 전달을 하면 provisioner는 그 정보를 가지고 DB에서 관련된 데이터를 찾아서 보여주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A/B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일단은 설정 정보를 저장을 해야 되는데요. 오른쪽에 보시는 화면은 11번가 모바일 페이지를 캡처한 건데 저 파란색 박스로 이제 강조해 놓은 부분은 제가 그냥 임의로 강조를 해 놓은 건데 그 사이트에서 어떤 영역에 그 일련의 상품 목록이 보여지는 부분을 저희는 그냥 이제 저희끼리 약속으로 채널이라고 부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부분도 채널이 될 수 있고 뭐 이 밑에 있는 쇼킹 딜 부분, 이 부분도 채널이 될 수 있겠죠. 이 영역을 기준으로 그룹 어느 정도 이제 그룹핑된 그 상품 목록이 전달이 될 거고 그리고 A/B 테스트 또한 이 채널을 기준으로 해서 A/B 테스트를 진행하게 될 건데요. 뭐 누구에게 하게 되냐? 11번가 로그인한 사용자, 그리고 어느 영역에, 이 각각의 영역에 대해서 저희가 고유 아이디를 부여해서 채널을 관리하고 있고 테스트하고자 하는 그런 채널을 선택을 해서 A/B 테스트를 설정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어떤 컨텐츠를 노출할 것인지는 이 영역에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뭐 일반 사용자와 동일한 리스트를 보여주겠다, 아니면 추천된 리스트를 보여주겠다 등을 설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A/B 테스트 설정 정보를 그냥 뭐 DB에 그냥 넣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UI 화면을 관리 화면도 개발을 했는데 일단 아직 그 관리 화면을 외부에 오픈하지는 않고 저희 저희 팀에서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이 좀 잘리고 그냥 전체 화면을 보여주면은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좀 위에서부터 좀 잘 보이게 잘라서 놓아서 조금 이상할 수도 있겠는데요. 먼저 설정 정보를 저장하기 위해서 채널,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고유한 아이디를 가지고 있는 채널 정보, 미리 등록되어 있는 채널 정보를 선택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대상 지정 방법이라고 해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AB 그룹 어떤 방식으로 나눌지를 여기서 선택할 수 있겠습니다. 드랍 박스를 내리면 앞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회원 명단 업로드나 뭐 회원 비율 같은 거를 선택할 수가 있겠고요. 그다음 테스트 대상 목록, 어떤 컨텐츠를 보여줄 것인가. 여기 부분에 엔진이라고 저희 내부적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이거는 이제 추천 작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알고리즘을 통해서 나온 추천 데이터인가를 결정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A 같은 경우에는 그럼 일반 사용자와 동일한 데이터를 보여주는 그런 알고리즘을 선택해라. B에는 뭐 그 사용자의 preference를 고려한 뭐 추천 알고리즘을 선택해라 같이 지정을 할 수 있겠고, 이 두 개의 비율을 어떠한 비율로 분배를 할지를 설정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어느 정도의 일정을 가지고 이 A/B 테스트를 진행할지 기간을 설정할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A/B 테스트 설정 정보를 저장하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MySQL DB에 이 정보가 저장이 되고요. 그래서 전반적인 흐름을 설명을 드리자면 사용자로부터 요청을 받게 되는데요. 지금 user라고 해놨지만 지금 11번가 추천 시스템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 요청은 11번가 서버를 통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사용자가 11번가에 접속을 하면 11번가 웹서버에서 저희 쪽으로 REST API를 요청을 해서 이 데이터와 뭐 API에 대한 그런 request를 보내는데요. 어떤 영역에 네, 영역 정보와 사용자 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request 정보로 채널과 user information을 보내주게 됩니다. 그럼 provisioner는 데이터를 조회하기 전에 일단 얘가 A/B 테스트가 걸려 있는지를 판단을 해야 해요. 그래서 그 정보를 다시 AB 밸런서로 보내주고 AB 밸런서는 얘가 A/B 테스트가 이 채널에 걸려 있는지, 그 다음에 A/B 테스트가 걸려 있다면 이 사용자는 A로 가야 할지 B로 가야 할지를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A/B 테스트가 걸려 있다면 해당 어떤 데이터를 보내줘야 되는지에 대한 정보를 반환하고요. 그리고 provisioner는 데이터 loader를 통해서 그 데이터를 조회하고 반환하고 사용자에게 다시 반환해주는 그런 구조를 가지게 됩니다. 여기서 추천 결과 데이터를 반환을 할 때 지금은 이제 그 REST API의 response 양식을 조금 예제로 설명드린 부분인데요. 조금 특이한 점은 그 상품 목록에 대한 정보들과 별개로 tracking code라고 하는 저희가 임의로 만든 unique한 ID 값을 붙여서 보내주게 되는데 이 ID를 기준으로 사용자가 수신을 한 다음에 그 사용자 단에서 어떤 클릭이나 뭐 구매 등과 같은 어떤 행동이 일어났을 때 이 ID를 기준으로 그 행동 로그를 수집을 하게 되고 나중에 이걸 가지고 이제 A/B 테스트에 대한 reporting을 하게 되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 저희 <clears throat> 관리 화면에 있는 부분을 좀 따온 건데요. 어떤 설정 정보를 가지고 A/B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A와 B를 설정이 되어 있고 이것에 대해서 뭐 view, 클릭, 그리고 구매 건수 등과 같은 리포트를 아까 앞에서 말씀드린 것 같은 tracking code를 통해서 수집된 로그를 가지고 수치를 수집을 해서 보고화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렇게 수치로도 보실 수 있고요. 각 내용을 조금 더 그래프를 통해서 볼 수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제가 그래프 UI를 보여드리려고 따온 건데, 캡처한 그때 A/B 테스트가 거의 5대5 비율로 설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노출이 5대5로 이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클릭률 같은 경우에는 A그룹보다 대체적으로 추천 알고리즘을 통해서 만들어진 데이터가 조금 더 높은 클릭률을 발생을 해서 어느 정도는 A/B 테스트를 통해서 어느 쪽이 더 성과가 좋은지를 판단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결과를 볼 수 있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리고 이 A/B 테스트를 적용한 이 시스템이 실제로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것을 보장을 해야겠죠. 그래서 성능 테스트를 진행을 했는데요. 11번가 메인 페이지가 하루에 초당 140에서 최대 500건의 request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A/B 테스트를 적용하지 않아도 그것과 동일한 수준의 성능이 나와줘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그 목표를 500 TPS로 잡았고요. 그리고 provisioner 서버 6대와 플라 모자이크 캐시 클라우드를 사용해서 성능 테스트를 했을 때 왼쪽에 보시는 부분은 뭐 200 TPS, 200, 300, 400 해서 최대 500까지 했을 때 응답 시간이 최대 20ms를 넘지 않는다고 하는 그런 부분을 확인한 내용이고요. 그리고 목표했던 500 TPS는 채웠지만 그럼 최대 어디까지 버틸 수 있을까를 임계치를 한번 테스트를 했는데 생각지도 못했는데 거의 2000 TPS까지 안정적으로 나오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었던 내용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처음 시도해본 내용은 A/B 테스트라는 게 있고 우리가 한번 해보자 해서 11번가에 특화된 어떤 A/B 테스트를 한번 구현해서 적용을 했었는데요. 향후에는 이거를 조금 더 범용적인 서비스에 적용할 수 있도록 개선을 하고 있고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이름을 지어서 Content Experimental System이라고 조금 멋있는 이름을 지었죠. 그래서 이렇게 개발을 진행 중에 있고 앞에서 그 잠깐 언급드렸던 A/B 테스트 설정이나 리포트 화면 등이 아직 관리자에게만 오픈되어 있는데 이거를 모두에게 오픈할 수 있도록 또 UI 사이트를 개발 중에 있고 지금 같은 경우에는 11번가의 dependency하기 때문에 저희가 11번가 추천 데이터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A/B 테스트를 위해서 모두가 다 데이터를 우리한테 맡겨야 되냐? 그렇게 되면 A/B 테스트를 위해서 뭔가 주객이 전도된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래서 그 데이터를 저희가 가지고 있지 않아도 A/B 테스트를 직접 여기에 적용을 해서 해보실 수 있도록 그 컨텐츠 전송 기능을 강화한 부분을 지금 진행 중에 있고, 그리고 A/B 테스트 비율 같은 경우에 초기에 뭐 7대 3으로 하겠다, 5대 5로 하겠다라고 비율을 정해놓으면은 지금은 수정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 기간이 끝날 때까지 새로운 A/B 테스트를 등록을 해야 하는데 향후에는 A/B 테스트를 하다가 A그룹, B그룹에 대한 비율이 너무 안 나오기 때문에 지금 서비스에 뭐 영향이 있어서 비율을 조정하고 싶어 할 때 A/B 테스트 이 시스템 자체가 자동적으로 이 비율을 조정해주게 되는 MAB 기능을 지원하고자 할 예정입니다. 네, 일단은 내용에 대해서는 공유를 드렸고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신가요? 네.
말씀 잘 봤고요.
네.
궁금한 점이 사실 그 enterprise level로는 예를 들면 웹에서는 Optimizely 같은 게 있고, 그다음에 모바일에서 iOS, 안드로이드 구현하는 건 Optimizely도 있고, 아니면 npm 패키지 그것도 요즘 많이 나오더라고요. A/B 테스트 용으로 EXAB라든지 요즘 유명한 뭐 오픈 툴도 있는데 어떤 이유 때문에 혹시 그 별도로 구축하게 되셨는지 궁금하고, 그 두 번째는 사실 A/B 테스트를 하게 되면 이들을 이제 유저를 선별하는 그 오리지널이랑 베리에이션 부분 유저분 나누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나중에 얘들을 이제 더 추가 측정하는 게 예를 들면 오리지널에서 어떻게 됐고 베리에이션 어떻게 됐는지를 아까 목표를 정해서 얘들이 그 conversion이 얼마 정도 됐는지를 사실 측정하는 것들이 요즘 많이 나온 것도 보이고, 프로덕트 매니저도 관심이 많은 부분인데 그런 쪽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Optimizely Enterprise니까 요즘 자체적으로 이런 테스팅하는 거 외에도 외부랑 인터페이스를 해가지고 다른 서비스들에서 측정하는 것들을 좀 연동하는 그런 툴들이 있더라고요. 혹시 이쪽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clears throat> 일단 마지막 질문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도 그런 식으로 이제 그런 기능을 지원하기 위해서 향후 과제로 개발을 진행 중에 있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뭐 A/B 테스트를 기능을 사실 제공하는 시스템이나 서비스들이 좀 없지는 않죠. 근데 초반에는 저희 시스템에 조금 더 우리가 우리 서비스에 조금 더 특화돼서 우리한테 좀 더 맞게 한번 만들어보자 해서 만들어보고 했더니 괜찮은 효과가 있다 해서 조금 더 이걸 확장해서 만들어보자 해서 향후 과제로 개발 중인 내용이고요. 그래서 아직 사실 뭐 A/B 테스트라고 하면 이게 가장 좋은 거야라고 하는 number one이 아직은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저희만의 그런 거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는 제 생각인데 저희 팀분들의 의견도 같은지는 잘 모르겠네요. 네. 다른 질문 있으신가요? 네.
아까 주셨던 질문하고 같은 질문인데요.
네, 그냥 얘기하겠습니다. 아, 크게 좀. 실질적으로 A/B 테스트의 결과를 정확하게 판단하기 위해서는 core achievement를 미리 설립을 하고 거기에 대한 효과 측정을 해야 되는데, 현재 얘기하시는 주소에서는 안 보였던 부분은 이제 실제 클라이언트 로그들과 user profile 데이터가 잘 매칭이 돼서 쌓여있는 DB가 있고, 거기에 대한 user history를 같이 A에 대한 A 테스트 A에 대한 효과가 user engagement 이만큼 올려줬다라는 결과까지 나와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계획도 있는지 궁금합니다.
계획을 하실 예정이신가요? <laughs> 네, 있다고 하십니다. 지금 이 부분을 진행하고 계신 분이 있다고 하시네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되게 약간 어떤 면에서는 약간 beginner적인 그런 수준이죠. 근데 제가 이제 발표를 할 때 조금 뭔가 A/B 테스트에 조금 더 포커스를 해서 발표를 하고 싶은데 그런 성과적인 측면을 설명하다 보면은 이제 11번가 추천 시스템에 적용을 했기 때문에 조금 제가 주제가 조금 뭐랄까 분리될까 봐 좀 일단은 그런 부분들을 많이 배제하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네, 향후에는 그런 부분을 개발을 해서 조금 더 확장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컨텐츠 기반이라고 하셨는데 어떤 게 컨텐츠 기반인가요?
네, 저 영역에 나가는 그 영역 그 채널을 기준으로 테스트를 진행하잖아요. 그래서 그 영역에 나가는 컨텐츠를 기반이라고. 아, 이 부분, 아, 네. <laughs> 조금 미흡하네요.
네, 시간이 없어서 나중에 이메일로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호선 매니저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